야고보서에서는요, 우리들의 행위를 강조를 합니다. 그런데 한국에 지금까지 많은 설교가들의 굉장히 좀 잘, 잘못 해석된 것들이 있어요. 행위하고 믿음을 꼭 브이에스 대결 구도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믿음이 먼저다, 행위가 우선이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야고보서에서 바울 기자가 하는 얘기는요, 믿음을 강조한 겁니다. 행위가 동반되지 않는, 아니 믿음이 동반되지 않는 행위는 그것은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꼭 행위를 안 해도, 안 하려고 애를 써도 그 분명한 믿음만 있으면 행위가 저절로 올까요, 안 올까요? 당연히 온단 말이에요. 당연히 누가 시키지 않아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우선인 거지. 행위만 그냥 드립다 강조를, 너 이거 왜 안 해? 너 이거 안 해? 그러면 행위에 우선을 두다 보면 내가 의로워져요. 내가.